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제유가의 급락에 대한 걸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분석이기 때문에 절대 전문가적인 분석이 아니라는 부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제유가의 흐름 분석을 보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합병하면서부터 이슈가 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를 합병한 시점이 3월 초고요. 그때부터 반정부 세력을 도와준다는, 군사적으로 도와준다는 부담 때문에 EU와 미국이 엄청난 제재를 시작합니다. 심한 경우에 채권, 국채, 러시아 국채를 거래하지 못하게 막는 것까지 굉장히 많은 고강도의 제재 조치를 합니다. 여기서 잘 보셔야 될 부분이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옛날 소련에서 분리될 때 가장 산업이 발전되어 있던 그런 부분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체르노빌 원자로 사건이 난 체르노빌 발전소도 이 우크라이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처음에 러시아, 소련에서 독립할 때 굉장히 소련은 큰 부분을 잃게 되는 부분이 있었죠. 그런 우크라이나를 다시 차지하고 싶은 러시아는 이번에 크림반도를 합병하면서부터 러시아의 반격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처음부터 야센코 대통령이 친미를 표방하면서 러시아를 견제하면서 독립국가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런 와중에 2014년 3월에 크림반도가 러시아에 넘어가면서부터 굉장히 위협을 느끼게 되었죠. 그래서 미국과 EU가 굉장히 파격적으로 러시아를 제재하고 나왔었는데, 실제로 러시아는 끔찍하지 않고 작년 여름까지 계속 크림반도를 보유하면서 우크라이나를 계속 또 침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보시면 원유 매장량을 잠깐 보겠습니다. 원유 매장량을 보시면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매장되고 있는 나라는 사우디아라비아고요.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러시아나 미국 이런 나라들은 메이저 순위에 있지 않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제일 많고요. 2600억 배럴, 그리고 베네수엘라, 캐나다, 이란, 이라크, 쿠웨이트, UAE, 그 다음에 러시아 이렇게 되죠. 러시아는 한 600억 배럴 정도의 사우디아라비아에 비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적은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작은 미국이 200억 배럴 정도 갖고 있는 미국이 전 세계의 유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퍼센테이지를 보시면 매장량 퍼센테이지 보겠습니다. 전 세계 매장량의 한 18% 가까운 부분을 사우디아라비아가 갖고 있고요. 러시아는 4%도 안 되는 작은 수준입니다. 물론 미국은 2%도 안 되고요. 중국은 미국하고 비슷한 수준으로서 석유를 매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봤을 때 채굴량을 보면 이 그래프하고 전혀 다르게 나타납니다. 일시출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2012년도에는 사우디아라비아가 하루에 1000만 배럴 했다가 14년도에는 1200만 배럴까지, 1170만 배럴까지 늘려죠. 더 늘립니다. 그리고 앞에서 본 것처럼 베네수엘라, 캐나다, 이란, 이라크, 쿠웨이트, UAE들은 400만 배럴 이하로 상대적으로 적은 양을 시추하게 되고요. 러시아가 1000만 배럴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미국이 900만 배럴 이상을 생산하고 있다가 2014년도에 러시아를 추월해서 2등으로 1100만 배럴을 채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많은 기름을 생산한다는 부분은 미국 자체가 매장량이 많지 않은데 굉장히 빨리 퍼내고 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다시 보셔야 될 부분이 셰일 오일 부분인데요. 보통 요즘 나오는 얘기가 미국이 많이 기름을 퍼내고 그리고 유가가 내려간다는 부분을 셰일 오일 때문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실제로 셰일 오일을 보면 러시아가 훨씬 더 많은 750억 배럴 정도를 가지고 있고요. 미국은 600억 배럴도 안 되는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600억 배럴이라고 하면 미국이 갖고 있는 기름량이 <clears throat> 400억 배럴이 좀 안 되죠? 미국이 갖고 있는 기름량이 400억 배럴이 안 되는 200억 배럴 정도 되는 중에서 좀 많이 늘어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매장량 합계가 이렇게 늘어나 차이가 나죠. 러시아하고 미국이 그래프에서 좀 튀어나오게 됩니다. 물론 중국까지도요. 근데 셰일 오일 같은 경우에는 시추하는데 단가가 한 45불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면 셰일 오일은 셰일층에 있는 퇴적암층에 있는 기름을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뜨거운 물과 모래 그리고 일부 화학약품을 섞어서 뿜어주고, 그리고 셰일층을 균열 일으킨 다음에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올려서 그걸 정제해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반 시추봉에서 기름을 뽑는 내 단가가 1배럴에 12, 3배럴 달러 정도 된다고 하면 셰일 오일 같은 경우에는 한 45배럴, 아니 45달러 정도까지 비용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기존까지는 생산성이 별로 없어, 생산성이 타당성이 맞지 않아서 개발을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더 비쌌는데 이게 신공법으로 만들어지면서 45불까지 내려오는 바람에 유가가 100불대를 유지하면서 생산성이 타당성이 맞아서 그래서 개발을 하게 되었죠. 그래도 미국은 절대적인 양이 적기 때문에 모든 거를 다 커버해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미국이 절대적으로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이죠. 전 세계의 기름 중에서 미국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 일부는 석유화학 제품을 가공해서 다시 되팔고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2천만 배럴 정도가 필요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나라에서 지금 생산하는 1,000만 배럴과 사우디아라비아가 생산하고 있는 1,200만 배럴 정도를 합친 그 양을 다 소비를 하고 있고요. 특히 캐나다 같은 경우는 미국 수출 의존도가 67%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도 14%, 베네수엘라도 30% 가까운 부분을 전부 다 미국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미국이 전 세계적으로 기름을 제일 많이 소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미국이 유가를 낮추는 이유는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러시아가 지금 1,000만 배럴씩 해가지고 러시아를 지탱하고 있는 오일 달러가 부담스러웠던 거죠. 그래서 미국은 자기가 피해를 보더라도 러시아를 제재하기 위해서 유가를 내렸다라는 얘기가 정설로 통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를 보시면 작년 초만 해도 100달러대에서 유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 3월 달에 크릴반도가 합병되고 나서도 계속 100달러대는 유지가 됐었죠. 그보다 작년 여름에 8월, 7월, 8월 넘어가면서부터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이 셰일 오일을 공격적으로 개발을 하기 시작한 때죠. 셰일 오일 같은 경우에는 개발해서 시추하는 데까지 기간은 짧습니다. 기간은 한 3개월, 6개월 정도면 시추할 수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약 3만에서 5만 개 정도의 개발 작업이 미국에서 발생이 됐죠. 그래서 미국이 절대적으로 원유 생산을 늘리면서 가격을 폭락을 시켰고요. 거기에 이제 오펙이 감량을 해야 되는데 오펙에서의 대장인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하고 모종의 거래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미국이 하는 일에 대해서 반기를 들지 않고 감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가는 계속 내려서 50불이 깨지게 되었었죠. 근데 제가 보는 개인적인 관점으로서는 미국의 셰일 오일이 생산하는 단가가 45불대, 45불, 47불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시티그룹에서 예측하는 20불대라든지 다른 컨설팅 펌에서 얘기하는 30불대의 유가는 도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 올라갈 것 같고요. 현재 이렇게 40불대까지 내려가면서 우크라이나 사건이 얼마 전에 협정이 완료되었죠. 그러면서부터 유가는 다시 탄력을 받아서 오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50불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60불대 후반이나 70불대 정도에서 한 1차 안착을 할 것 같고요. 2차 안착으로는 90불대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는 빠르면 3, 4분기, 늦으면 4, 4분기에 70불대까지는 올라가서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가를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아서 한번 검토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맞을지 틀릴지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다 알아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유가에 대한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